험한 산간을 개간해서 포도원을 만들고 사십여 년의 우리 미문교회 역사 가운데 세워진 것처럼 이제 겨울을 지내고 아름답게 봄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자여, 우리 일어나서 함께 가자. 이것 주장했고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그러려고 하면 창조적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믿음으로 살아야 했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환경을 따라 살고 자기의 철학으로만 살아간다라고 하면 우리는 조금의 일밖에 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서 우리가 큰 일을 감당하게 되면 큰 열매를 맺게 되고 남들이 하지 못한 일도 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나라가 힘들고 어려울 때입니다. 복음의 역사가 위태로운 그러한 시기를 맞고 있습니다. 이러할 때에 우리 일어나서 함께 가자. 할렐루야. 성령의 외침을 우리는 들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미켈란젤로의 말을 지난주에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좁고 구멍 뚫린 그 대리석은 그 어느 누구도 포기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이것 재료 가지고 이것 대리석 가지고 내 작품에 흠집이나 나지 아니할까? 내 작품의 역사에 아름답지 못한 열매를 맺지 아니할까 하는 심정으로 포기하는 그러한 내용이었습니다. 하지만 스물여섯 살짜리 미켈란젤로에게 그건 아무 의미가 없었습니다. 부여해 주신 사명 따라서 일상적인 승리의 잔을 드는 그러한 깃발을 드는 모습이 아니라 미래를 향한 청년의 아름다운 그러한 역동적인 모습을 그려내는 것이 다비드 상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적어도 우리 공동체는 그러한 마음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나라가 지금까지 선조들의 삶 속에서 함께 이 나라를 개척하고 힘들게 어렵게 살림살이를 했지만 부강한 나라로 만들었으니까 이제는 이기적으로, 이제는 개인적으로 아무렇게나 살아도 된다는 것입니까?
그저 나라를 망쳐버리고 소망이 없는 그러한 나라가 돼도 된다는 것입니까? 저출산으로 그러한에도 젊은이들이 포기하는 시대가 되고 사회에, 세상에 적과 왼수가 적이 자기 편을 구분할 수 없는 그러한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이러할 때에 우리나라의 미래는 무엇입니까? 우리의 가정의 미래는 무엇입니까? 우리의 기, 교회의 미래 다음 세대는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서 미켈란젤로와 같이 역동성 있게 함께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려고 하면 성령이 부여해 주신 그저 한 푼의 동전 한 입을 위해서 모이자는 것도 아닙니다. 그저 시기하고 질투 속에서 엔조이하면서 살기 위한 그러한 삶의 풍요로움을 위해서 우리가 함께 가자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에게 봄의 언덕을 만들어 주었듯이 저 골고다 언덕 제석장에서 십자가의 은혜가 꽃피었듯이 사울의 십자가의 복음으로 만들어진 은혜가 오래 가정의 달을 만들어서 관계 속에서 회복이 되고 은혜가 되고 살아 역사 움직이는 역동성 있는 공동체가 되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기에 작은 여우가 있습니다. 지난주에 한 주간 동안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이 작은 여우는 탈을 쓰고 변장술이 능하고 우리를 속이는 그러한 다른 사람이 아니더라고요. 작은 여우는 어쩌면 우리의 자신들이더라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모습으로 한 주간 동안 사셨습니까? 어떤 모습으로 이 나라 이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 교회의 미래를 열려지기를 소망했고, 아니 어떤 마음으로 여러분의 가정은 살아왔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을 많이 하고 주도적으로 산다고 해서 그것이 공동체 포도원을 아름답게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무화과 나무에 부르스만 열매는 이미 맺혔고 나무마다 포도원의 꽃은 피었고 이제 벌이 날라오게 되고 시기를 넘기면 열매가 맺어야 될 그러한 시기인데 불구하고 아뿔싸, 어떻게 이런 일이 이십일 세기에 일어난단 말인가 할 정도로 우리는 새로운 경험을 많이 하고 있지 않습니까? 어떻게 이 나라에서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고, 어떻게 우리 교회에서 그런 일이 있을 수 있고, 어떻게 우리의 가정에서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 하는 일들이 우리는 이 사회에서 너무 쉽게 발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절규하는 심정으로 부르짖습니다. 작은 여우를 잡아야 합니다. 작은 여우는 우리 속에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우리 속에서부터 나타나는 무엇이냐? 이기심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세상은 전쟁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속이고 다투고 뺏고 뺏기고 오늘의 친구가 내일의 적이 되고 왼수가 친구가 되는, 동역하게 되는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가정과 교회는 하나님이 세우신 공동체이고 우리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하나님께서 이 땅에 태어나게 해주셔서 초등학교, 국민학교 시절부터 우리는 백의민족이라고 하는 자랑스러운 국민으로 교육받아왔고 빨리빨리 하는 그러한 습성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조들은 이 나라를 사랑해서 목숨을 아까워하지 아니하고 헌신했던 분들에 의해서 새벽부터 저녁까지 불철주야 불을 켜면서 노력했던 현장에서의 삶이 우리를 이렇게 세계 강국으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것이 허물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은 온전합니까? 여러분의 가정의 미래가 보장되어 있습니까? 우리 교회의 미래의 다음 세대가 열려져 있습니까? 소망이 있습니까? 암울하기 그지없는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공동체를 세우셔서 생육하고 번성하라. 할렐루야. 이런 복을 주셨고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협력해서 하나가 되어서 잘 감당하라고 했는데, 그래서 못 믿어도 부족해도 사랑하는 자여, 사랑하는 자여, 이렇게 부르면서 일어나서 함께 갑시다, 함께 갑시다, 이렇게 외치고 있는데 아직도 캄캄한 밤을 보내고 있는 것인지, 얼어붙은 그러한 마음으로 아직도 겨울에 꽁꽁 얼어붙은 마음으로 살고 있는지, 밖은 이미 꽃이 피우고 열매가 맺어가는 데에 함께 일어서서 함께 가자라고 하는 이 절규를 듣지 아니하고 외면해버리는 그러한 이기심으로 살고 있다라고 하면 우리의 공동체는 어디에 소망을 두고 살라 이 말입니까? 그야말로 어르신들을 하는 말대로 저 먹을 것 가지고 태어나니 지 마음대로 살겠지. 목사님, 냅두세요. 아닙니다. 저는 그럴 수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가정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여러분의 자손들을 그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요셉으로 그 성경적인 의미를 받아들고 여러분에게 외치고 여러분의 후손들이 팍팍하게 살지 않기를, 이 사회에서 큰 일을 감당하며 복 있는 삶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가정이, 우리 교회가, 이 나라의 민족이 행복한 동산이 되고 아름다운 온전한 쉼터가 되는 복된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작은 여우, 여기에서 저기에서 터뜨리고 있는 이기심 때문에, 시기와 질투 때문에 억장이 무너지게 되고 관계가 서먹지게 되고 멘토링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못하는 그러한 일이 사회 현상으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교회에 공동체를 주신 것은 복음으로 하나님의 구원을 완성해가는 공동체로서 복음의 빚진 자로서의 사명을 잘 감당하며 광주미문교회 성도들이여 함께 일어나서 갑시다.
이 나라의 민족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도합시다. 이 참으로 나라의 백성들을 사랑하여 그 영혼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전도합시다. 전도적, 세계적으로, 선교적으로 살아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믿음의 공동체가 됩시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기적으로 자기만 의만 내세우면서 거룩성을 훼손하고 가정을 파괴시키고 교회를 힘들게 만든다고 하면 이것이 바로 작은 여우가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마음속에 길들어져 있는 것, 아니면 학습되어져서 철학으로 새겨진 것들, 아니면 관계 속에서 붙잡고 있는 이 상처 가시나무 투성이들을 이 시간에 성령의 바람으로 수술로 회복되어서 우리의 아름다운 사랑하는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부모는 자식을 사랑하게 되고 자식들은 부모를 공경하는 아름다운 가정의 천국을 이룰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것 뭐 중요하다고, 그것이 뭐가 중요하다고 그건 내세우다가 부모도 모르게 살고 자식도 호적에서 어떻게 파분한가는 몰라도 호적에서 파분다 걸고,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독생자까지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셨다고 말씀합니다. 계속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밀어주시면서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내가 너를 사랑한다라고 표현해 주십니다. 그 사랑을 입는 성도로서 내려놓을 것 내려놓고 사랑의 아름다운 가정과 교회와 이 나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미국의 교육가인 설리번 메이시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별로 그렇게 이름이 여러분 생각나지 아니할 것입니다. 그런데 누구의 선생이냐라고 했을 때에 헬렌 켈러의 선생이다라고 하면 아, 유명한 사람이네, 그 사람이네 라고 떠올리게 될 것입니다. 헬렌 켈러의 유명한 선생님, 미국의 교육가였습니다. 이 사람에 대한 내용은 별로 알려지지 않습니다.
삼중고를 걷고 있는 이 헬렌 켈러가 얼마나 훌륭하게 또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살았던가를 간증으로 많이 표현되고 있지만 정작 그 스승이었던 이 사람의 인생에 대해서는 별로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앤 설리번은 가난한 집 자녀에서 태어났다가 아기 때 어머니가 죽고 맙니다. 아버지는 알코올 중독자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린 나이 때에 버림받았습니다. 하나뿐인 동생도 병사하였습니다. 그리고 안질이 악화되어 가지고 실명을 하였고 그 인생이 너무 험악하여서 두 번이나 옥상에 올라갔다가 구명되었습니다. 물론 그때 옥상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훌륭한 지도자를 만났습니다. 바바라고 하는 신부였습니다. 절망스럽고 아무 소망도 없는 이 소녀에게 이 순비는, 신부는 한 빛의 빛을 비추었습니다. 보스턴 파킨스의 맹학교에 들어가서 육 년간의 공부 끝에 최우등생으로 졸업하고 한 신문사가 이 사람은 그대로 두어서는 안 되겠다 해서 그 신문사의 후원으로 개안 수술을 받아서 밖에 보게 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맹농아 삼중고의 짐승 같은 소녀 헬렌 켈러의 가정교사를 구한다라고 하는 소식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자기가 자원해서 그 길을 걷게 되는데에 무려 사십팔 년이라고 하는 세월 동안 이 헬렌 켈러와 고통의 순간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헬렌 켈러가 고백하기를 자기는 학습 생활 지도뿐만 아니라 설리번 선생의 신앙적 감화가 컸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필라델피아 템플 대학이 헬렌 켈러에게 박사학위를 수여할 때에 어떻게 그를 여기에 자리에 올려줄 수 있을까 하고 하다가 똑같이 박사학위를 수여한 사람이 바로 이 가정교사로 지냈던 이 사람이었습니다. 같이 학위를 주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창조적 삶을 사람은 역경을 뛰어넘더라고요. 환경을 뛰어넘습니다. 여러분에게 고난의 흔적이 있습니까?
여러분의 대리석 재료는 구멍이 뚫어졌습니까? 아니면 좁은 그러한 이것으로 어떤 작품 세계를 남길 수 없는 그러한 상황이었습니까? 그래도 그 속에서 미켈란젤로 같은 사람이 태어나고 하나님 앞에 참으로 앤 설리번 메이시라고 하는 사람이 태어나서 그 환경을 이겨서 놀라운 기적을 만들어냈습니다. 에디슨은 어린 시절 주의가 산만하여서 담임 선생님으로부터 혼란스러운 녀석이라고 하는 표현을 받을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그가 삼 년 초등학교 다니다가 퇴학당했던 그가 발명왕이라고 하는 놀라운 우리 뇌리 속에 의해 박혀져 있지 않습니까? 그 에디슨이 그 과거를 회상하면서 그런 말을 남겼다고 합니다. 어머니가 자신을 만들었고 자신에 대한 신뢰가 있었기 때문에 어머니를 실망시키지 않는 인생을 살아야겠다라고 다짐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의 가정은 어떻습니까? 선한 영향력으로 환경을 이겨가고 세상을 이기는 사람으로 여러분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아니면은 선조들의 그 신앙적 역군으로 새마을 운동을 벌리면서 이 나라의 국민성을 가지고 이만큼 부강한 나라로 세워졌듯이 우리 선조들에 의해 근면함과 성실함으로 세워졌는데 앞으로 다음 세대들은 우리들을 바라보면서 무엇을 보고 어떻게 자라날 것입니까? 성경에 나오는 아브라함과 사래는 금실이 좋은 사람이었습니다. 어느 날 가나안 땅에 큰 가뭄이 들어가지고 이제 애굽으로 내려가게 되었는데 내려가기 직전에 남편 씨가 부인 사래에게 요구를 하게 됩니다. 야, 당신 옛날에 내가 하늘에 뿅 갔잖아. 당신은 그렇게 아름다워. 성경 없습니다, 이것은. 그랬는데 그렇게 아름다운 당신을 내가 둘이 내려가다가 애굽 사람이 누구요? 아, 내가 사랑하는 부인입니다. 사랑하는 남편입니다. 이렇게 말하면 혹시라도 당신을 차지하고자 나를 해한다라고 하면 내가 어떻게 되겠어? 그러니 우리는 부부지간이라고 하지 말고 어? 내 여동생 남매라고 합시다. 이런 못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이런 못난 사람. 음? 그렇게 요구를 하게 됩니다. 아브라함은 자기 아내의 미모 때문에 자기를 죽일까봐 걱정이 앞섰던 것이었습니다. 물론 나중에 또한 팔레스타인 왕 아비멜렉에도 동일한 그러한 거짓말을 해서 혼란에 빠지게 되어서 하나님이 건져주시지 아니했다라고 하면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알 수 없는 상황을 만들어내고 말았습니다. 그런데요, 그런데 우리가 신기한 것은 아들 이삭도 똑같이 했다는 거예요. 칠십 노인이 뭘 그렇게 중요하다고. 칠십오 살에 아브라함이 그런 꼴을 당했는데 이삭도 칠십 대 중반에 그런 일을 했네. 또 보고 배운 것이 그것밖에 없습니다. 본능적으로 배운 것이 그것밖에 없었기 때문에 거짓말을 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포도원을 열매가 맺고 아름답게 꾸미기 위해서 어떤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백범 김구 선생이 그런 시를 만들었습니다. 눈 덮인 들판을 걸어갈 때에 함부로 어지럽게 걷지 말라. 오늘 내가 디딘 발자국은 언젠가 뒷사람의 길잡이가 되기 때문이다. 아멘. 여러분의 말 한마디, 여러분의 이기심으로 주장하는 일들이 여러분 다음 세대들 뒷사람들에게 어떤 발자국의 모습을 보여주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요. 지금 어르신들은 정말 힘들게 살아왔습니다. 노력했을 것입니다. 최선을 다한 삶을 살았을 것입니다. 그렇다고 할지라도, 그렇다고 할지라도 세대가 변하는 이십일 세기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사람의 생각이 변하고 철학이 변하고 삶의 모습이 다 변한 우리의 모습도 인물을 키워나가면서 가정의 다음 세대들이 살아나고 우리 교회도 다음 세대가 살아나고 아름다운 역사를 만들어낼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포기하고 야, 다윗하면 영웅 아니냐, 골리앗을 무너뜨리고 왕이 되고 왕관을 쓰고 있는 힘 있는 모습이 아니라 저 미래를 위해서 역동성 있게 물맷돌과 물매를 안고 앞을 향해서 내다보는 가는 그러한 모습으로 불끈 솟아오르는 그러한 모습으로 창조했듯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일어나서 함께 갑시다. 일어나서 함께 갑시다. 포도원에 무화과가 열리게 되고 열매가 열리게 되고 그런 시기가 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의 가정들이, 우리 교회가 세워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